맛있게 밥 한 공기 뚝딱 할 수 있는 찌개요리, 두부를 이용한 얼큰하고 감칠맛이 굉장한 두부찌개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두부, 돼지 목살, 대파, 양파, 고춧가루, 진간장, 맛술, 참치액, 설탕, 다시다, 미원, 후추가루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고 대파는 어슷썰기로 너무 크지 않게 썰어주세요. 돼지고기도 너무 크지 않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줍니다. 두부는 취향에 맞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념장 만들어줄게요. 간마늘 한 큰술, 고춧가루 두 큰술, 진간장 한 큰술, 참치액 한 큰술, 맛술 한 큰술, 설탕 한 큰술, 다시다 한 큰술 반, 미원 오분의 일 큰술, 후추가루 삼분의 일 큰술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면 양념장은 완성이에요. 냄비에 준비된 양파 깔아줍니다. 양파 위에 돼지고기 올려주고 두부 올려주세요. 준비된 양념장 모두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대파 올려주세요. 물은 재료에 반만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뚜껑 닫아주고 강불로 끓어오를 때까지 끓여줍니다. 한번 끓어오르면 뭉쳐있는 양념장 잘 풀어줍니다. 이대로 약 십 분 동안 중불로 푹 끓여주세요. 잘 끓여졌다면 두부찌개 완성이에요. 보글보글 감칠맛이 굉장한 맛있는 두부찌개 정말 쉽죠? 오늘의 쿠욱쿠욱 간단 레시피 끝!